뭐야? 어디 갈래요? 어디 갈래요? 저 따라가게 할게요.
그러면은
말씀해 주셔야죠. 네, 오늘은.
제가 길잡이 할게요. 따라만 오세요.
오, 진짜요? 믿고 간다요.
아, 네. 님 근데 살짝 역겹거든요.
뭐가요?
약간 목소리가 역겨워요.
아, 어떻게 돼야 돼? 아니, 아니, 목소리가 이런데 어떡해.
아, 하나만 해요.
뭐 하나만 해요. 네? 뭐가, 뭐가?
아, 하지 마요.
아니, 진짜, 아, 진짜 왜 그러지?
아!
아니, 진짜로. 내 목소리 이런데 어떡하라고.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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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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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왜 한숨 쉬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한숨 쉬어?
너무 생각보다 좋, 짜증, 아니, 좋네요.
짜증, 아, 목소리 지금 비하 발언.
아, 비하 발언이 아니라 목소리가 아니라 말투요, 말투.
아, 말투 어떻게 해야 돼? 요.
좀 힘 좀 내세요, 목소리에. 에!
힘을 어떻게 내지? 힘, 힘.
아, 지르지라 하지 말고요.
예, 예, 예.
지예요.
아니, 힘, 목소리의 힘이 어떻게 되냐고.
힘을 어떻게 내지?
아니, 아, 진짜. 어떻게 내지?
아, 진짜.
아, 그니까, 어떻게, 아, 어떻게, 어떻게 내지? 어떻게, 지.
아, 진짜.
왜 저러지?
님,
왜요?
재밌어요?
뭐가 재밌어요? 배그요?
아니에요.
배그 재밌어요.
네, 재밌어 보여요.
알죠? 아, 재밌어 보인다고.
혹시 죄송한데
네. 왜요?
아니에요.
왜, 왜? 말을, 말을 하세요.
아, 지금 저한테 애교 부린 거예요? 기분 나쁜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그게 아니라.
아,
아, 와, 이렇게 받는다고, 사람을? 와, 지금 저 좋아해요?
미쳤어요?
그니까! 그니까 왜 그러냐고.
개또라이 아니야!
왜 나한테 그러냐고.
아, 이런 느낌이었나. 와,
뭐가, 뭐가 이런 느낌이야. 뭐가,
이런 느낌이었나.
와, 목소리 봐. 개멋지다.
하지 마요.
아니, 멋지다고 칭찬해준 건데, 어? 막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아!
아, 진짜 왜 그러지? 내가 뭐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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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내가 뭐 했는데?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자꾸?
아니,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저 뭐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 제가 뭐 했는데요? 뭐가 이상해요? 뭐가?
아,
아, 저 말투, 말투? 말투 아니면 목소리.
아,
고칠까? 어떻게?
아, 저 죄송한데 말씀을 하지 마세요, 그냥.
아, 아니고요.
아, 아이.
아, 왜, 아, 왜, 아, 왜 말씀 왜 말을 해요? 이기든 말든 하지. 어떻게 그렇게 그래요, 사람이? 네?
어차피 많이 들어보신 말 같은데 느낌이 오지 않나요?
네. 어디서?
평소에 많이 듣잖아요, 게임할 때.
느낌이 뭐가요?
그쪽 역겨워요.
저요? 저 역겹다고요?
네, 역겨워요.
목소리가?
그냥
아, 모든 전체. 전체다, 전체다?
그냥 역겨워요. 죄송합니다.
와, 님도 역겹거든요?
아, 네, 어, 칭찬인데? 아, 감사합니다.
아, 칭찬 아닌데? 칭찬 아닌데? 이런 거는? 칭찬 아니라고.
칭찬 아니라고.
칭찬 아니라고.
칭찬 아니라고.
야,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그냥, 왜 그러지? 아, 진짜 더러워.
왜 그러지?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진짜 더러워. 하지마, 하지마.
아, 미쳤어, 얘.
님이 지금 이러고 있다고요.
아, 저가 이러고 있다고요?
네.
저가?
하...
저 원래 이런. 아니야, 나 그러지 않아. 나 완전 그거야.
아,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laughs>
<laughs> 야, 진짜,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진짜, 진짜
아, 이런 거였구나. 아. <laughs> 저기요.
왜요, 왜요?
아니에요. 이상한 점 안 찾을게요.
알겠습니다. 이상한 점 찾지 마세요. 저 안 이상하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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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맞잖아. 맞잖아. 왜 그래?
아.
어, 여기 차 있다. 왜요?
<laughs>
왜 그래? 진짜 왜 그러지?
아,
아, 저 원래 이러, 원래 이렇다고.
왜 그래요, 그러면?
아, 내가 뭐 했는데, 어? 진짜 짜증나네?
아, <laughs>
아, 내가 뭐 했는데? 아, 말을 해봐.
아, 진짜 못 듣겠어요. 짜증나는데. 아, 제가 더 짜증나요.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질려서 짜증난다고? 아니, 원래 이러, 와, 진짜 양심 뭐.
적당히 하세요. <laughs>
아, 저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뭘, 뭐, 어떻게, 어떻게, 목소리를 뭐, 어떻게 변경해.
예, 혹시
네?
댓글 안 걸게요.
태클이 뭐예요? 축구, 축구, 축구.
네. 혹시 목욕탕 갈 때 어느 탕으로 가세요?
저, 저 남탕.
남탕 간다고요?
저 남탕. 네, 남탕.
아, 남탕 오지 마세요.
남자니까. 아, 나, 남자니까. 남자니까 남탕을 가지 어디로 가?
여탕으로 가세요 그냥.
아, 내가 여자가 아닌데 어떡해.
님 친구 있어요?
아, 저 없어요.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아, 내가 뭐 했는데. 아, 진짜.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진짜 왜 그래요?
아, 진짜 왜 그래요? 진짜 왜 그러지?
아니, 아, 아, 아.
왜? 어. 아, 빨리 해봐. 해봐. 야. 아, 왜? 야, 진짜 뭐가 문제야?
This is the future.